Give me the pack and I might take that. She got a fatty, I might take that. Give me your addy, we pullin' up to your better, then we gon' put it the right click clap. Ooh, I'm at that bit like a boy with a cell on it. She saw my dick and I fell on it.
みなさん、こんにちは。 きみたにカンパニー 민짱 です.
혁스케 です.
오늘도 모셨습니다. 혁스케씨. 오늘은 무슨 요리를 만들어 주실 건가요?
제가 오늘 만들 요리는요, 한국의 피자, 바로 김치전 한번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아, 일본에서 김치 지짐이라고 하죠. 지짐이 중에서도 김치 지짐이를 만들어 주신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그 김치가 진짜 상당히 좋긴 좋죠.
좋죠.
예.
김치가 너무 좋습니다.
김치의 효능이 뭔가요?
김치 어...
자, 그럼 뒷말 없이 한번 만들어 가볼까요? 그럼 이거!
이거
그만해.
어...
어, 맛있겠는데요? 이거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뒤집겠습니다.
아, 자, 완성됐습니다. 아, 요리 실력이 정말 대단하시네요. 아, 깜짝 놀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은 한번 먹어볼까요?
드셔보세요. 드셔보시고 솔직하게 얘기해주세요.
예.
진짜로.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고 이 김치가 진짜 맛있네.
맛있, 맛있죠?
설탕 살짝 좀 넣은 게 좀 맛있네.
김치가 몸에 진짜 좋습니다.
근데 김치가 어디에 좋죠?
그러면 김치전만 먹어도 맛있는데 더 맛있게 막걸리가 있어요. 막걸리 제가 가져왔습니다. 한국식으로 술은 두 손으로.
예, 어, 아유, 푸짐하게. 아, 어우, 아, 푸짐해. 건배 한번 할까요?
건배 한번 하시죠.
간빠이!
아빠이!
아,
막걸리 먹고 김치전을 바로, 김치전을 바로 먹어야 돼요.
아, 어.
김치전 바로.
자, 아, 다 먹었습니다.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이 김치가 딱 신김치여서 정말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 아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었습니까?
아, 너무 맛있었고 다음에는 또 무슨 요리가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아, 다음도 기대. 왜요? <laughs> 어, 예.
<laughs> 중요합니다.
근데 일본에는 신김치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뭐 방법 없을까요?
김, 신김치가 없으면 김치에다가 식초를 좀 넣으시면
예. 아, 식초를 조금 타서.
아, 바로 쉬어버려요.
아, 아, <laughs> 쉬어요?
바로 쉬어버려요. 그냥 식초, 식초 넣으시면 됩니다.
쉬어요. 아, 너무 맛있었습니다 오늘.
식초. 요리가 너무 간단하잖아요.
예.
요리가 간단하니까 집에서 진짜 손쉽게 해먹을 수 있습니다.
어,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김치가 없으면 연락 주세요. 지금. 보내드릴게요. 김치.
어디로 연락을 달라는 거죠? 네, 오늘 김치 지짐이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짠!